겜알이입니다. 일단 주어진 재화로 달려볼게요. 일단 소환 레벨, 오오오오 왔어! 왔어! 야, 유니크 왔어. <laughs> 세나 아시죠? 그 세븐나이츠가 키우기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게임은 세븐나이츠 키우기입니다. 설명 전에 참고로 근래 방치형 중에서 가장 집중했습니다. 제 레벨과 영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만큼 게임이 찐으로 괜찮았다는 점 설명드리고 시작합니다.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당연하지만 세븐나이츠의 IP를 활용한 방치형 RPG 게임이에요. 방치형스럽지 않게 손이 많이 가는 것이 키우기류의 방치를 넘어 육성 시뮬레이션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막 번잡하거나 바쁘거나 하진 않았어요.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2023년 9월 6일 오픈 예정으로 현재는 사전 예약 기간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역대급 보상이 무려 7일간 1777뽑기거든요. 모든 유저에게 지급한다고 하네요. 추가로 17,777루비의 유니크 등급 에반까지 주니까 역대급이 맞겠죠. 자, 그럼 이 재화가 왜 중요한지, 저는 어떻게 육성을 했는지 지금부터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팁은 방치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못 뚫어낼 것 같은 스테이지도 하루 방치하면 깨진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라면서 몸 비틀기 공략 들어갑니다. 세븐나이츠 키우기의 영웅들은 기본적으로 SD 캐릭터인데요. 세븐나이츠 영웅의 모습을 귀엽게 표현을 해냈어요. 메인 캐릭터인 레이첼이나 스파이크도 상세 보기를 클릭해보면 액션이 있습니다. 별도의 이미지도 제공을 해주고 있었네요. 첫 번째, 영웅 공략. 방치만 해도 육성이 가능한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기본이 되는 영웅 뽑기가 우선시됩니다. 걱정할 게 없는 것이 위에 뽑기권도 재화로 많이 주는 터라 여러분들은 스테이지를 밀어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영웅의 조합입니다. 스테이지 단계에 따라 영웅은 최대 10명까지 배치가 가능한데요. 영웅의 개체수는 총 135명으로 이 중에서 영웅 소환에 성공한 영웅을 배치하면 되겠죠. 다만 스테이지를 뚫어내려면 보스를 상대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영웅들의 조합입니다. 기존 세븐나이츠에서 있던 스킬들이 영웅들에게 녹아있어요. 각종 디버프와 버프, 공격력 감소와 방어력 감소, 그리고 힐까지. 따라서 다음과 같은 조합을 추천합니다. 배치 가능 4명일 경우 탱, 딜딜, 힐, 배치 가능 5명일 경우 탱, 딜딜, debuff, heal, 배치 가능 6명일 경우 탱, 딜딜, buff, debuff, heal, 배치 가능 7명일 경우 탱, 딜딜, buff, debuff, heal, 배치 가능 8명일 경우 탱, 딜딜, 딜, buff, debuff, heal. 이때 딜러는 근접이나 원거리나 상관없습니다. 추가로 원거리를 추천하는데 이유는 3스킬의 최종 공격력 퍼센트 증가와 치명타 확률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추가로 버프형 캐릭터들은 원거리에 버프를 주기도 합니다. 물론 근거리 버프도 있어요. 그래서 탱 1과 힐 1, 나머지는 딜과 버프, 디버프로 섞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영웅의 배치. 이건 다른 공략이나 설명이 필요 없겠지만 혹시 몰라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탱이 제일 앞열, 근 원거리가 중앙, 맨 뒤가 버퍼나 힐러입니다. 설마 힐러를 앞열에 놓으시는 분은 없겠죠? 자동 편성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전투력 우선으로 편성이 되고요. 우리는 자리만 잘 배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편성을 총 3개의 파티까지 꾸릴 수가 있으니까 방어형, 공격형, 버프형 같이 미리 꾸려보고 막히는 스테이지에서는 몸을 비틀어 볼 수가 있겠죠.
방치이기 때문에 지켜보는 부분도 센스있게 해결을 했는데요. 카메라를 클릭해서 해당 영웅에게 지정을 해주면 해당 영웅을 기준으로 화면을 출력해줍니다. 세 번째, 영웅의 관리. 세븐나이츠 키우기의 소환은 유저의 소환 레벨에 따라 등장하는 영웅의 등급이 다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소환하는 대로 소환 횟수가 누적되는 시스템으로 일정 횟수를 채우게 되면 영웅 소환 레벨이 올라갑니다. 결국 다음 레벨의 소환 레벨이 되면 등장하는 영웅 등급이 달라져요. 정리하자면 1에서 2레벨은 에픽 등급만 소환이 되고 3에서 4레벨은 에픽과 유니크 등급이 소환됩니다. 5레벨에 가서야 레전드 등급을 소환할 수 있게 되죠. 너무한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3레벨에서의 등장 확률은 1%지만 5레벨에서의 등장 확률은 3%입니다. 근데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결국에는 재화를 많이 주니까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의 경우 2.5일 만에 5레벨을 달성을 했고 추가로 레전드도 뽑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최대 10레벨까지 열려 있습니다. 결국에는 많이 뽑을수록 퍼센트가 올라가 쉽게 뽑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육성은 방치하되 나머지 재화는 먼저 영웅 소환 등급 레벨업에 투자하는 것이 최선이겠죠. 다만 앞서 설명했던 조합에서 디버프가 꼭 필요한 점 참고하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영웅의 육성. 총 4가지를 통해 영웅을 육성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웅 경험치를 통해 레벨업을 하고요. 두 번째는 영웅 승급을 통해서 등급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영웅 코스튬을 통해서 보유 효과를 더 강하게 할 수가 있고, 네 번째로는 주사위를 통해서 영웅의 잠재력을 이끌어낼 수가 있죠. 아무래도 스테이지를 밀어내야만 위에 활용을 전부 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일반적으로 사용되어 영웅을 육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육성한 영웅을 초기화하는 기능도 존재합니다. 해당 영웅에게 투자했던 경험치를 회수하는 기능으로 영웅 레벨을 초기화하면 1레벨로 돌아가고 경험치가 반환이 되죠. 육성하고자 하는 영웅에게 경험치를 몰아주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초기화할 때 특수 재화가 필요한 점 참고 바랍니다. 이때 레벨만 초기화가 되고 승급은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재화의 활용. 방치하다 보면 인벤토리에 뭔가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골드, 뽑기권, 유적지 상자 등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중 유적지 상자에서는 금화, 영웅 경험치, 요리, 영웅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각 재화의 활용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금화는 영향력을 올리는 용도로 주로 사용되고요. 뽑기권은 영웅 소환에서 사용이 되고요. 영웅 경험치는 영웅의 레벨업에 사용이 되고 요리는 사냥 시 영웅의 버프에 이용됩니다. 이때 요리의 활용이 중요한데요. 요리가 생각보다 버프 영향이 커서 깨지 못하는 보스를 만났을 경우 사용하게 되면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요리는 총 3가지 종류로 알리스테이크, 고블린빵, 탄산수입니다. 알리스테이크는 10분 동안 모든 영웅의 최종 공격력 15%와 공격속도 15%를 각각 올려줍니다. 고블린빵은 10분 동안 모든 영웅의 생명력 15%와 방어력 15%, 이속 15%, 명중 15%를 올려줍니다. 탄산수는 10분 동안 치명, 치피를 각각 15%씩 올려줍니다. 이처럼 막힌 구간에서는 각종 버프를 사용해 스테이지를 밀어나가면 되겠죠. 위에 설명한 모든 아이템은 방치했을 경우 자동으로 얻게 되어 따라서 막혔을 경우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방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던전. 앞서 말했던 금화, 영웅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던전이 있습니다. 금화 던전, 영웅 경험치 던전, 기사단 증표 던전과 유물 조각 던전, 마지막으로 펫 경험치 던전이죠. 각 던전들은 모두 자동으로 진행이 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추가로 모든 던전들은 클리어했던 곳에서 소탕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지 않게끔 잘 구성해뒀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보면 결투장도 있고 무한의 탑도 있는데요. 결투장은 타 유저와 10대10 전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스킵 버튼이 있기 때문에 선택에 따라 보는 걸 즐기던지 스킵하시면 되겠습니다. 무한의 탑은 다들 아시는 그 탑입니다. 보상이 상당히 좋으니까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늘어놓고 보니까 방치 외에도 상당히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어서 숨막힐지도 모르겠지만 앞선 설명처럼 전부 스킵과 소탕이 있기 때문에 관리 시간이 생각보다 짧게 걸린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일곱 번째, 플레이 후기입니다. 여러 방치형 게임들을 해봤지만 가장 좋았던 점은 유저 편의성에 대한 고민의 흔적이 많다는 점인데요. 시간 맞춰 관리해야 하거나 숙제가 너무 많다거나 하는 방치형의 고질적인 문제를 소탕이나 스킵을 통해서 잘 해결한 것 같다는 거죠. 뽑기 확률도 보이는 것보다는 생각보다 잘 나와서 좋았고요. 방치형의 컨셉에 맞게 방치만 하면 재화가 쌓여서 스테이지를 밀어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방치만 해도 영웅 카드를 주니까 자연스럽게 베이스부터 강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좋았고요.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외에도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보시면서 경험하는 재미도 있겠습니다. 세븐나이츠 키우기는 9월 6일에 정식 오픈합니다. 현재 사전 예약 중이기 때문에 서둘리시는 게 좋겠죠. 제 레벨과 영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래 만나본 방치형 중에서 가장 집중해서 플레이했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재밌었어요. 그리고 정식 오픈하게 되면 저도 플레이 해볼 예정이니, 방치해볼 예정이니까 같이 키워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키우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거나 플레이 해볼 생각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만나요. 꼭이요.